오, 육 단계를 표시했을 때랑 조금 다르게 투 콤보 문제 롤 플레이를 접하거나 이슈 문제를 접함으로써 이제 문제 총 열다섯 개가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두 번째 강의 특징 볼게요. 이 강의 특징 바로 최근 이년 빈출 문제를 엄선했다는 특징입니다. 여러분, 이거는요, 제가 이 강의 가장 자부하는 그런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, 제일 최신 문제를 모아서 그 기출 문제를 실질적으로 연습해 보는 아주 핵심적인 어떤 실용적인 그런 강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보시면요. 어 2년간 빈출 문제, 예를 들자면 이게 가장 많이 나왔는데요. 어 설문 주제에서는, 즉 설문지하고 관련된 주제 내용으로는 음악 감상 같은 경우에는 총 244회가 출제가 되었어요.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었죠. 그래서 당연히 음악 감상에 대한 내용은 여러분 다루게 되실 거고요. 그리고 돌발 주제로는 어학원입니다. 그래서 어학원, 영어 공부나 뭐 어떤 어, foreign language를 공부했을 때그 어학원에 대한 내용, 그것도 역시나 217회나 출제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다루게 될 거고요. roleplay 3 combo는 mp3 player입니다. 그래서 mp3 player에 관한 내용도 다루게 되실 거고, 여행에 대한 내용, 그리고 음악기기에 대한 내용까지 이런 다양한 화제들이 있는데, 빈출문제들이니까 그쵸, 꼭 다뤄야 돼요. 그래서 이 강의는 이 내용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런 특징이 있어요. 자, 세 번째 강의 특징은요, 바로 이건데요. 바로 20강의 커리큘럼으로 짜여져 있는데, 이 20강이 그냥 아무거나 랜덤으로 주제를 막 선택을 해서 그냥 되는 대로 짜여진 게 아닙니다. 여러분, 이 강의 구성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첫 번째로 여러분이 가장 직장인으로서 가장 선호하고 쉽게 오 p 공부를 접할 수 있게 여러분이 선호하는 설문 주제를 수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설, 선호한다고 해서 그 문제가 나오는 건 아니죠. 자, 거기에다 플러스로 가장 자주 출제됐던 문제들을 수록하고 있고요. 그리고 최근 2년간, 즉, 최신 문제 기출 문제를 수록하고 있다는 그런 큰 강점이 있다는 게 저희 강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. 너무 제 자랑만 했나요? 자, 어쨌든 간, 이 커리큘럼을 보시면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여러분이 총 20강을 공부하시게 됩니다. 근데 이 구성을 보시면, 예를 들자면요. 자, 우리 회사 소개 같은 경우에 직장인 관련 최다 빈출 문제에 해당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예를 들자면, 조깅이나 걷기, 여러분 취미생활 선택하셨을 때, 어, 최근 2년간.